가을 산의 봄, 늦봄의 햇살이 가마쿠라의 오래된 목조 가옥 지붕 위로 나른하게 쏟아지고 있었다. 일흔두 살의 아키야마 하루는 아내와 사별한 지 꼭 이태가 되는 아침을 맞이하고 있었다. 창밖으로 보이는 한때 아내와 함께 정성껏 가꾸었던 작은 정원은 이제 그의 무력감을 대변하듯 황폐해져 있었다. 앙상한 나뭇가지 사이로 잡초만이 무성했다. 혼자 차리는 아침 식탁은 유난히 적막했다. 식탁 한쪽에 놓인 신문에는 고령화 사회의 어두운 단면을 다룬 기사가 실려 있었다. 하루는 씁쓸하게 웃으며 자신의 미래를 그 기사 속에 투영해보는 듯했다. 하루의 일상은 규칙적이었지만 단조롭기 짝이 없었다. 이른 아침의 산책, 혼자 먹는 간단한 식사, 오후의 짧은 낮잠. 가끔 옛 동료 교사였던 다나카 켄지가 찾아와 바둑을 두는 것이 유일한 낙이라면 낙이었다. 켄지는 하루의 침체된 모습을 볼 때마다 안타까워하며 뭔가 새로운 변화를 권했지만 하루는 늘 시큰둥한 반응을 보일 뿐이었다. 최근 들어 부쩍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고 무릎이며 허리에 자잘한 통증이 떠나지 않는 것도 그를 불안하게 만드는 요인이었다. 노화라는 피할 수 없는 징후들이 삶의 그림자를 더욱 짙게 드리우는 듯했다. 그러던 어느 날 옆집의 젊은 여자가 이사 온다는 소문이 돌았다. 며칠 뒤 하루는 창문 너머로 요란하게 이삿짐을 나르는 풍경을 무심히 지켜보았다. 며칠이 지난 오후 정원에 나가 있던 하루의 발치로 바람에 날린 스케치북 하나가 떨어졌다. 옆집에서 날아온 것이 분명했다. 잠시 후 담 너머로 젊은 여자의 목소리가 들렸다. 저 혹시 스케치북 못 보셨어요? 어색한 첫 만남이었다. 여자는 자신을 사토 유키라고 소개했고 직업은 화가라고 했다. 스물여덟의 유키는 햇살처럼 밝고 스스럼 없는 태도를 지니고 있었다. 하루는 그런 유키의 모습에 당황하면서도 마음 한구석에서 낯선 호기심이 고개를 드는 것을 느꼈다. 유키는 황폐한 하루의 정원을 한참 동안 바라보더니 뜻밖의 말을 건넸다. 이 정원, 예전에는 정말 아름다웠을 것 같아요. 혹시 괜찮으시다면 제가 함께 가꿔도 될까요? 하루는 유키의 당돌한 제안에 잠시 할 말을 잃었다. 아내와의 추억이 깃든 정원을 이대로 방치하고 싶지는 않았지만 생면부지의 젊은 여자와 함께 정원을 가꾼다는 것은 상상조차 해보지 않은 일이었다. 하지만 유키의 맑은 눈빛과 정원에 대한 순수한 관심은 하루의 닫힌 마음을 조금씩 두드렸다. 며칠을 망설인 끝에 그는 결국 유키의 제안을 받아들였다. 여름이 시작될 무렵 하루와 유키는 함께 정원의 잡초를 뽑고 마른 흙을 골랐다. 유키는 어디선가 향기로운 꽃 모종들을 구해와 심었고 하루는 오래된 창고에서 먼지 쌓인 원예 도구들을 꺼내왔다. 함께 땀을 흘리며 땅을 일구는 동안 하루는 잊고 지냈던 노동의 기쁨과 생명의 활기를 조금씩 되찾아갔다.
유키는 쉴 새 없이 제잘거리며 젊은 세대의 생각과 예술세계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고 하루는 말없이 듣고 있었지만 그의 마음의 벽은 조금씩 허물어지고 있었다. 정원은 하루가 다르게 생기를 되찾아갔다. 메마른 땅에서는 파릇한 새싹이 돋아났고 시들었던 나뭇가지에는 다시금 푸른 잎이 무성해졌다. 하루의 얼굴에도 조금씩 웃음이 늘어갔다. 유키는 종종 정원 한쪽에 이젤을 펴고 그림을 그렸고 하루는 그런 유키의 모습을 멀찍이서 지켜보며 흐뭇한 미소를 짓곤 했다. 아내와 함께 정원을 가꾸던 시절에 행복했던 기억들이 어렴풋이 되살아나는 듯했다. 초가을로 접어들 무렵 켄지가 하루의 집을 찾아왔다. 바둑을 몇 수 둔 후 켄지는 지역의 작은 도서관에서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줄 자원봉사자를 구한다는 소식을 전했다. 자네, 예전에 아이들 가르치던 솜씨가 있으니 한번 해보는 게 어떤가? 켄지의 말에 하루는 솔깃했지만 이내 고개를 저었다. 사람들 앞에 나서는 것이 두려웠고 자신의 늙고 쇠약해진 모습에 대한 자격지심도 그를 망설이게 만들었다. 며칠 뒤 하루는 아침 산책길에 가벼운 현기증을 느끼고 비틀거렸다. 다행히 금방 괜찮아졌지만 불안한 마음에 병원을 찾았다. 의사는 노화로 인한 자연스러운 증상이라며 크게 걱정할 것은 없다고 했지만 나이는 속일 수 없습니다. 꾸준한 건강관리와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라는 말을 덧붙였다. 의사의 말이 하루의 가슴에 무겁게 내려앉았다. 죽음에 대한 막연한 공포, 남은 시간에 대한 조바심이 그의 마음을 어지럽혔다. 문득 오랜 투병 끝에 세상을 떠난 아내의 마지막 모습이 떠오르며 견딜 수 없는 괴로움이 밀려왔다. 그날 저녁 하루는 홀로 정원에 앉아 깊은 시름에 잠겼다. 그때 유키가 담 너머로 말을 걸어왔다. 할아버지, 무슨 안 좋은 일 있으세요? 안색이 안 좋아 보여요. 하루는 자신도 모르게 유키에게 병원에 다녀온 이야기와 도서관 봉사활동에 대한 고민을 털어놓았다. 유키는 가만히 하루의 이야기를 들어주더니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할아버지의 목소리는 정말 따뜻해요. 그 목소리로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면 아이들은 분명 행복한 선물을 받는 기분일 거예요. 한번 용기를 내보시는 건 어때요? 유키의 진심 어린 격려에 하루의 마음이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다. 다음 날 찾아온 켄지 역시 집에만 틀어박혀 있으면 더 빨리 늙는다네. 뭐라도 해야지. 라며 현실적인 충고를 건넸다. 큰 결심 끝에 하루는 지역 도서관의 문을 두드렸다. 떨리는 마음으로 자원봉사 신청서를 작성하고 며칠 뒤 첫 봉사활동을 시작했다.
도서관 한편에 마련된 작은 공간에는 예닐곱 명의 아이들이 초롱초롱한 눈망울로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수십 년 만에 다시 아이들 앞에 선다는 생각에 손에 땀이 났고 목소리도 제대로 나오지 않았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실수도 연발했지만 이야기에 집중하며 웃고 떠드는 아이들의 순수한 반응 속에서 하루는 점차 자신감을 되찾아갔다. 아이들의 맑은 눈동자는 그에게 잊고 지냈던 교사 시절의 열정과 보람을 다시금 일깨워 주었다. 늦가을 하루의 정원은 만개한 국화와 색색의 단풍으로 그 어느 때보다 아름다운 풍경을 뽐내고 있었다. 유키는 그 정원에서 영감을 받아 그린 그림들로 작은 개인전을 준비하고 있었다. 하루는 유키의 화실에 걸린 자신의 정원이 담긴 그림들을 보며 깊은 감동을 받았다. 아내와의 추억이 서린 공간이 젊은 화가의 붓끝에서 새로운 생명력을 얻어 예술로 승화되는 것을 보는 것은 경이로운 경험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켄지가 갑작스러운 건강 악화로 병원에 입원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하루는 모든 일을 제쳐두고 매일같이 병원을 찾아 켄지를 살뜰히 챙겼다. 평소 무뚝뚝하고 냉소적이던 켄지의 약해진 모습을 보며 하루는 마음이 아팠지만 동시에 친구의 소중함과 인간적인 연대의 중요성을 절실히 깨달았다. 켄지의 병간호를 하면서 그는 타인에게 도움을 주고받는 것에 대한 자신의 오랜 편견과 어색함을 조금씩 내려놓을 수 있었다. 도서관 봉사활동은 이제 하루에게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일과가 되었다. 아이들과의 교류는 그에게 큰 활력소가 되었고 다른 자원봉사자들과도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조금씩 사회와의 연결고리를 넓혀가고 있었다. 정원을 가꾸고 그림을 감상하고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고 친구를 돌보는 일련의 과정 속에서 하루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변화하고 있었다. 그의 얼굴에는 그늘 대신 잔잔한 미소가 머무는 시간이 늘어갔고 발걸음은 예전보다 한결 가벼워졌다. 초겨울의 쌀쌀한 바람이 가마쿠라의 거리를 스치고 지나갈 무렵 지역 문화축제의 일환으로 작은 도서관에서 특별한 행사가 열리게 되었다. 이야기 할아버지 아키야마 하루의 특별한 책 읽기 시간. 도서관은 평소보다 많은 아이들과 학부모 그리고 하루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 찾아온 지역 주민들로 가득 차 있었다. 객석 한쪽에는 건강을 회복한 켄지가 유키와 함께 앉아 하루를 응원하고 있었다. 하루는 긴장된 모습으로 단상 위에 섰다. 그의 손에는 젊은 시절 아이들에게 자주 읽어주었고 지금은 고인이 된 아내도 참 좋아했던 낡은 동화책 한 권이 들려 있었다. 마이크 앞에 선 그는 잠시 숨을 골랐다. 수많은 시선이 자신에게 쏟아지는 것을 느끼자 심장이 세차게 뛰기 시작했다. 에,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이야기를 하게 되어 무척 떨립니다. 그의 목소리가 가늘게 떨려 나왔다. 하지만 객석에서 들려오는 따뜻한 박수 소리에 그는 용기를 내어 책장을 펼쳤다.
이야기는 외로운 작은 별이 친구를 찾아 우주를 여행하는 내용이었다. 하루는 한자 한자 또박또박 이야기를 읽어내려갔다. 그의 낮고 부드러운 목소리는 금세 청중들을 이야기 속으로 빠져들게 만들었다. 이야기가 절정으로 치달을 무렵 하루의 목소리가 갑자기 잠기기 시작했다. 눈시울이 뜨거워지며 눈앞이 흐릿해졌다. 아내와 함께 밤하늘의 별을 보며 나누었던 소소한 대화들, 교정에서 아이들과 함께 뛰놀던 젊은 날의 햇살 가득한 풍경, 유키와 함께 땀 흘리며 황무지 같던 정원을 아름답게 되살려냈던 순간들, 병상에 누운 켄지의 손을 잡고 나누었던 말없는 위로, 그리고 도서관에서 만난 아이들의 해맑은 웃음소리까지. 지나온 삶의 수많은 순간들이 파노라마처럼 그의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다. 그는 목이 메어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정적이 흘렀다. 그때 객석 앞줄에 앉아있던 한 아이가 작은 목소리로 외쳤다. 할아버지, 힘내세요! 아이의 외침에 이어 여기저기서 격려의 박수 소리가 터져나왔다. 하루는 자신을 향해 따뜻한 눈빛을 보내고 있는 유키와 켄지를 보았다. 그들의 눈빛 속에서 그는 다시 한번 용기를 얻었다. 심호흡을 한번 크게 한 뒤 하루는 다시 이야기를 이어갔다. 그의 목소리는 이전보다 더욱 차분하고 깊은 울림을 담고 있었다. 마침내 이야기가 끝나고 책을 조용히 덮었을 때 도서관 안은 우레와 같은 박수 소리로 가득 찼다. 하루는 그 순간 자신을 오랫동안 짓눌러왔던 두려움과 외로움, 무력감이 봄눈 녹듯 사라지는 것을 느꼈다. 가슴 벅찬 충만감과 함께 깊은 평온함이 그의 온몸을 감쌌다. 그는 자신이 여전히 누군가에게 의미 있는 존재가 될 수 있음을, 그리고 남은 삶을 살아갈 따뜻한 힘을 얻었음을 깨달았다. 그의 눈가에는 어느새 뜨거운 눈물이 흐르고 있었다. 그것은 슬픔의 눈물이 아닌 감사와 희망의 눈물이었다. 기나긴 겨울이 지나고 가마쿠라는 다시 따스한 봄이 찾아왔다. 아키야마 하루의 작은 정원은 형형색의 봄꽃들로 만발하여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았다. 매화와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었고 튤립과 수선화가 저마다의 아름다움을 뽐내고 있었다. 하루는 예전보다 한결 건강하고 밝아진 모습으로 정성껏 정원을 돌보았다. 그의 얼굴에는 잔잔한 미소가 떠나지 않았고 발걸음은 한결 가벼워 보였다. 사토 유키는 하루씨의 정원이라는 제목으로 가마쿠라의 작은 갤러리에서 성공적인 개인전을 열었다. 전시회 한가운데에는 봄 햇살 아래 활짝 핀 하루의 정원을 그린 커다란 유화가 걸려 있었다. 그림 속 정원은 마치 살아 숨쉬는 듯 생기가 넘쳤다. 그림 앞에 나란히 선 하루와 유키, 그리고 켄지는 담소를 나누며 환하게 웃고 있었다. 하루는 그림 속에서 만개한 꽃들 사이로 마치 아내의 다정한 미소를 발견한 듯 조용히 눈을 감았다. 그의 마음속에 따뜻한 그리움과 함께 잔잔한 평화가 깃들었다.
하루는 여전히 일주일에 두 번 지역 도서관에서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는 봉사활동을 이어가고 있었다. 그의 이야기 시간은 이제 도서관의 인기 프로그램이 되어 늘 많은 아이들과 학부모들로 붐볐다. 그는 더 이상 미래를 막연히 두려워하거나 과거의 상실감에 얽매이지 않았다. 물론 나이가 들면서 찾아오는 작은 신체적 불편함들은 여전히 존재했지만 그는 그것들을 삶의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받아들이고 현재의 순간순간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지혜를 터득했다. 어느 화창한 봄날 오후, 하루는 자신의 정원 벤치에 앉아 조용히 차를 마시고 있었다. 그의 옆에는 유키가 스케치북을 펼쳐놓고 새로운 그림 구상에 몰두해 있었고 다른 한쪽에는 켄지가 따스한 햇볕 아래 꾸벅꾸벅 졸고 있었다. 하루는 천천히 지는 해를 바라보았다. 붉게 물든 하늘은 더없이 아름다웠다. 그는 다가올 또 다른 계절, 그리고 자신에게 주어진 남은 날들을 평온한 마음으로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았다. 그의 마음속에는 이제 두려움 대신 잔잔한 희망과 깊은